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삶의 힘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지금 묵상하는 이사야서 후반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히 여기고 불순종한 결과로 바벨론에게 침공을 받아 노예 생활을 하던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은 포로가 되어 유배 생활을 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회개는 하지 않고 악행을 일삼으며 우상을 숭배하는 추악한 일들을 계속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구원과 회복을 하겠다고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고레스 왕을 사용하시어 공의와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방 국가 바벨론 침공으로 멸망된, 멸망됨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사실을 늦게나마 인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왜 또다시 부정한 이방인을 사용하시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레스 왕을 사용하여 공의를 일으키셨고 유다의 성읍을 건축하셨고 바벨론에 의해 사로잡혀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에게 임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확신하며 믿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각에도 세계의 공의와 구원을 펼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구촌 구석구석은 유례없는 무더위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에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로 중국, 유럽에 수많은 사상자와 수백만의 이재민이 생기고 중남미, 아프리카 그리고 동남아시아 주민들이 홍수로 처절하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산불이 끊임없이 나고 있습니다. 미국은 열세 개 주에서 마흔아홉 개의 산불이 났는데 그 규모가 보통 서울의 두 배 면적이라고 합니다. 캐나다 역시 크고 작은 산불이 삼백여 개나 발생되어 많은 재산과 인명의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가뭄으로 인하여, 전쟁과 내전으로 인하여 식량이 모자라 기근에 허덕이는 인구가 일억 오천오백만 명이 되었습니다. 특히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아주 심각한 굶주림에 시달리는 인구는 오십이만 명으로 코로나가 퍼지기 전인 이천십구 년 팔만 오천 명보다 여섯 배가 늘었습니다. 이 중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일억 명이 전쟁과 분쟁, 분쟁 지역에 있으며 이 전쟁은 식량을 포함하여 그들 삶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갔습니다. 코로나 대유행이 이런 식량 위기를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코로나로 경제적 타격을 받은 여러 나라에서 사천만 명이 기근으로 시달리고 있고 전 세계 극빈층은 코로나 이전보다 일억 명이 더 늘어서 칠억 사천오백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이 어려움에 놓여 있을 때 우리가 반드시 의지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후반부는 이 같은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과 그분의 주권과 능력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려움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이 코로나로 인해 생각지도 못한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사회 생활 활동의 제한으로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점차 심해지고 학생들이 원격 수업으로 인해 학업 집중력과 친구 사귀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종교단체의 예배가 하나님이 아닌 믿는 자들에게 종교 생활을 우리가 잘하고 있다 또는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손실을 감당하기 어려워 파업을 결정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웃이나 친척이 병들어 아파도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급작스러운 위중한 상황에 놓여 있어도 발만 동동 구르며 병원으로 찾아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지금 경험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이 무너졌습니다. 정부는 지금 방역 최고 단계인 사 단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칠월에 들어서면서 코로나십구의 변형인 코로나 베타가 확산 우세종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한동안 코로나 백신에 대한 여러 다양한 정보로 의심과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가와 국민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통해 국민 건강과 사회 질서 회복을 하기 위해서 다 같이 뜻을 모았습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육체적 건강과 경제적 손실에 큰 피해를 주고 있어서 정부와 의료진은 빠른 시간 내에 코로나 종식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고, 국민들은 일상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며 버티고는 있지만 코로나의 위력은 우리의 생활을 점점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방역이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경제적 어려움 이외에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아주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나의 가정 안에서 발생되는 작은 불편함들, 이것들이 조금씩 쌓여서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습니다. 늘 행복하고 편안한 쉼을 누릴 수 있었던 가정이 재택근무와 온라인 원격 수업으로 인해 환경이 어순해지고 가족 구성원 간의 서로의 생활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사랑스러운 배우자와 그리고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가 불편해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가정이, 이전에 가족이 나에게 주는 작은 편리함과 안락함이 그때는 잘 몰랐는데 돌아보니 그것은 나에게 커다란 행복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올바른 관계가 지속되지 못하는 가정이 속출하고 있고 정신건강의 악화로 인해 발생되는 분노와 스트레스가 걷잡을 수 없게 되어 가정 내의 폭언과 폭행 그리고 학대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사랑스러웠던 가족 구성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만이라도 우리들이 일상에서 갖고 있는 힘들고 피곤했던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을 모두 털어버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앙망하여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살아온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요셉입니다. 요셉 이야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계획은 마치 퍼즐 게임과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퍼즐 게임은 작은 하나의 조각일 때는 모르던 것을 다 맞춰지고 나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보여주신 꿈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 꿈을 통해 자신은 멋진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셉의 꿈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요셉이 나아가는 길에는 험난한 산과 깊은 협곡, 그리고 거센 풍랑의 퍼즐 조각이 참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요셉은 오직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새 힘을 얻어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살아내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들의 삶도 요셉의 삶 속에서 맞춰져가는 퍼즐 조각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요셉의 퍼즐 인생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퍼즐입니다. 광야에 나가서 양을 치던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구나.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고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보자라고 모의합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입니다. 형들은 동생을 죽이기 위하여 살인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자 형들은 요셉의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던집니다. 그리고 요셉이 갖고 온 음식을 먹다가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려 은 이십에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요셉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일입니다. 이 상황은 분명 요셉에게는 큰 불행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르우벤을 사용하셔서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게 하십니다. 때를 맞춰서 형제들 앞으로 노예 상인들을 지나가게 하시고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서 요셉의 목숨을 건지게 하십니다. 그때 요셉에게 하나님은 첫 번째 퍼즐 조각을 맞추고 계셨던 것입니다.
형들로 인해 노예 상인에게 팔려간 요셉은 애굽에서 얼마나 비참한 생활을 했는지 상상해 봅니다. 더구나 말도 통하지 않는 외국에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는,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는 것조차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도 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꿈도 다 헛것이 되었다고 포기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삶의 길을 잃어버렸고 그의 마음은 온통 두려움과 외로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요셉은 쉬지 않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게 웬일인가요? 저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은혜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그 시점을 알려주고 있지는 않지만 요셉은 언제부턴가 애굽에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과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요셉은 하나님으로부터 애굽에서 생존하는 지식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로 결심합니다. 노예 신분이지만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닥쳐온 문제로 인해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여 하나님, 이게 웬일인가요? 저를 도와주세요. 저의 삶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구원의 은혜를 원합니다. 라고 요셉과 같이 기도하고 있지 않을까요? 나의 지난 날의 삶의 퍼즐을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퍼즐입니다. 요셉은 애굽에 도착 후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보디발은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요셉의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요셉 덕분에 자기 집에 복도 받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요셉은 얼마지 않아 보디발 장군 집안의 모든 일을 관리하는 가정총무로 승진합니다. 하지만 가정총무로 생활하던 것도 잠깐 요셉은 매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시련이 닥쳐온 것입니다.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친 요셉은 그녀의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쓰게 되었고 이제 평생을 감옥에서 살아가야 할 형편에 놓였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요셉은 감옥에서 바로 신하들의 꿈을 해몽해 줍니다. 요셉의 해몽대로 복직된 바로의 신하는 이 년이 지난 후에 요셉을 기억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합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몽하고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요셉 이야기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은 요셉에 대한 하나님의 퍼즐 조각이 보디발 장군 집에, 감옥 안에, 그리고 바로 왕 앞에서 맞춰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속한 사회로부터, 회사로부터, 나의 친구로부터 억울한 상황이 닥쳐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 닥쳐온 어려움도 요셉의 상황과 비교할 때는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같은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편으로 인해 자녀의 교육 문제, 자녀의 취업 문제, 그리고 결혼 문제, 가정에서 남편과 또는 아내와 엉켜버린 문제들, 회사 내에서의 문제와 사업에 의한 문제, 내가 살고 있는 주거의 문제, 그리고 건강 문제 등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 혼자만의 힘으로 이겨내기 버거운 지금의 나의 상황에 나는 이런 어려움이 왜 나에게 닥쳐오는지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토록 나를 힘들게 하시는지 짜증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리시는 완성된 그림을 볼 수 있는 그날에 그 확신을 갖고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작은 퍼즐 조각으로 하나씩 그림을 맞추어 나가는 퍼즐 게임처럼 우리는 나를 향한 하나님이 준비하신 아름다운 그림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직면한 두려운 일들로 인해 슬프고 마음 아픔으로 힘들어 낙심될 때 애굽에서 노예로 죄수로 고통 속에 있는 요셉에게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도 분명 함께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내게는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이 있습니다. 라고 외치며 하나님만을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우리 곁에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고 계신 퍼즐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즉시 응답하시기도 하시지만 오랜 시간 우리가 준비되고 훈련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형들의 잘못을 일러 바치고 아버지의 사랑에 으쓱했던 열일곱 살의 요셉은 하나님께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주역이 되기에는 많이 부족했습니다. 마치 아버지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다듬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기 위해 어렵고 힘든 연단의 과정이 필요했듯이 요셉에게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무엇을 원하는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매번 작은 퍼즐이 하나씩 맞추어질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요셉의 반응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 올바르고 긍정적으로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이런 관계를 유지함으로 그의 앞에 놓인 험난한 상황을 이겨내고 하늘 높이 솟아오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와 같이 미래에도 끊임없이 다가오는 새로운 환경에 마주칠 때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에게 다가온 모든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우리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며 또 어떤 상황에 부딪혔든지 하나님의 도우시는 숨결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의 우리 일상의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도 또한 너무도 심한 마음의 고통으로 눈물 흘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모든 것을 털고 일어나 다시 걸어갈 수 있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형통한 자가 될 것이며 우리의 모든 일이 형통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요셉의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 되심을 신뢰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새 힘을 얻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새로운 환경을 헤쳐나갈 힘을 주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동행과 형통의 축복이 우리 믿음의 교회 성도님들에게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어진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힘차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우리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